자, 우리 확률과 통계 6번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. R이 이런 범위로 주어졌을 때 이 식이 성립함을 증명하시오. 첫 번째 방법은 총 두 가지 방법인데요. 첫 번째 방법은 좌변의 식과 우변의 식을 각각 전개한 게 같다라는 걸 보이면 되는 거예요. 좌변의 식은 NPR이라는 건 n부터 하나씩 작은 수를 곱한 거였어요. 그죠? 그래서 마지막이 n-r 플러스 1이었죠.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더하기 1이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오른쪽 우변도 해볼까? N 곱하기 n-1 p의 r-1은 자, n을 먼저 그냥 적고 이 부분을 전개할 거예요. 이 부분은 n-1부터 하나씩 작은 걸 곱하는 거죠. 하나씩 작은 걸 곱하는데 가장 마지막에 오는 항이 여기서 찾은 것처럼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더하기 1, 즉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더하기 1이었어요. 그래서 마지막 항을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1 플러스 1. 그래서 이 부분이 뭐가 되냐면 n-r 플러스 1이에요. 자, 그래서 여러분 정리해보면 우변이 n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작은 자연수를 곱해서 마지막 항이 n-r 플러스 1. 마찬가지로 우변 위에 적은 좌변도 똑같죠. 그래서 좌변인 npr과 우변인 n 곱하기 n-1p의 r-1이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해봤는데 두 번째 방법은 조합론적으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방금 푼 방법은 약간 식의 대수적인 접근이라면 지금 두 번째 방법은 경우의 수 관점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얘기죠. NPR이라고 하는 걸 서로 다른 n개의 대상을 이렇게 이름 붙여볼게요. A1, A2, 점점점, AN. 이 서로 다른 n개의 대상이 있을 때 우리가 R개의 서로 다른 자리 1번, 2번 해서 R번의 서로 다른 자리에 n명 중에 R명을 골라 이렇게 순서대로 배열하는 경우를 생각할 거예요. 그 중에 먼저 R번째 자리를 채워볼까요? R번째 자리에 채울 수 있는 경우는 서로 다른 이 n명 중에 한 명을 골라서 채우는 경우 n가지가 되죠. 그 n가지로 여기를 채웠습니다. 그럼 만약에 그 n명 중에 한 명을 채웠으니까 한 명이 사라졌죠. 그럼 이제 남은 사람이 몇 명이에요? 남은 사람이 n-1명이에요. 그 n-1명으로 여기 몇 개의 자리를 채우나요? 1부터 r-1번째 자리를 채우죠. 그 경우의 수는 n-1명 중에 R-1개의 순열을 생각하는 거가 되는 겁니다. 따라서 n-1명 중에 R-1명만 더 채우면 돼요. 근데 그 앞에 우리가 R번째 자리를 채운 경우가 N개의 자리가 되는 거죠. 이 각각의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는 게 바로 N명의 사람 중에 R개 자리에 순서 있게 배열하는 NPR과 똑같은 게 되는 겁니다. 정리하면 NPR은 서로 다른 N명 중에 R명의 자리에 배열하는 건데 그건 맨 처음에 하나의 R번째 자리에 배열하는 N가지 경우랑 나머지 R-1개 자리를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곱한 것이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